여러분, 우리는 우리의 인생이 바뀌는 핵심적인 포인트가 있습니다. 바로 이 말이 내가 이해가 되고 깨달아지기 시작하면 그때부터 내 인생은 다른 존재가 되는 겁니다. 그 말이 어떤 거냐면 바로 나는 죄인입니다 입니다. 이게요, 믿어질 수가 없고요, 믿어지지도 않아요. 그리고 이 얘기를 하면 기분도 별로 안 좋아요. 왜 내가 죄인이냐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 기억하셔야 될 게 뭐냐면, 우리는 태어나면서부터 여러분이 인정하든 안 하든 죄성을 갖고 태어나요. 아이가 태어나면 저는 착하게 태어난 줄 알았어요. 제가 자녀가 셋이잖아요. 태어나면 서로 양보하는 줄 알았어요. 태어나면 서로 사랑해주는 거 예쁜 말 하는 줄 알았어요. 태어나면서부터 자기 마음에 안 들으면 울어요. 뭐예요? 죄성을 가지고 태어나요. 태어나면서부터 남의 것들을 뺏어요. 우리 아들 보니까 탑을 쌓아놓은 거 보면 그냥 무너뜨리더라고요. 왜 저러지? 처음에 이해가 안 갔어요. 그런데 사람은 죄성을 갖고 태어난다는 게 사실이에요. 근데요, 왜 도대체 죄성을 갖고 태어나냐면 성경은 뭐라고 얘기하냐면 아담과 하와의 사건까지 거슬러 올라가요. 아담과 하와가 에덴 동산에 살고 있었는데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인 선악과를 먹게 돼요. 그걸 먹게 되었을 때 어떠한 마음을 갖게 되냐면 뱀이 하나님처럼 될 거라고 하죠. 그러나 실제로는 그걸 먹는 순간 우리 안에 죄가 들어오게 된 거예요. 그 순간 어떻습니까? 서로의 벌거벗음을 알게 되고 옷을 주섬주섬 입게 되고 숨게 되는 거죠. 드디어 어둠이 들어오게 된 거예요. 이 일로 인하여서 우리는 태어나면서 뭐냐면 죄성을 가질 수밖에 없어요. 이걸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original sin이라고 해요. 원죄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 원죄로 인해서 actual sin을 하게 돼요. actual sin은 뭐냐면 우리의 인생에서 매일마다 범하는 자범죄라는 걸 짓게 되는 거예요. 이건 뭐냐면 삶 속에서 구체적으로 일어나는 죄의 행위를 한다는 거예요. 뭐 때문에요? 우리가 죄성을 갖고 태어났기 때문에 이 죄에 대한 삶 속에서의 행위를 한다는 거죠. 이 죄성에 대한 게 original sin이에요. 행위가 뭐예요? actual sin이죠. 뭐예요? 이게 원죄로 인한 거죠. 그래서 우린 뭡니까? 매번마다 우리의 인생 가운데서 죄를 하는 걸 자범죄예요. 자범죄를 하는 겁니다. 이게 뭐냐면 성경이 오늘 우리에게 말하고 있는 죄에 대한 거예요. 그런데요, 여러분 이것들을 깨닫게 되는 순간 어떠한 놀라운 일이 일어나냐면 이 말을 갖다가 이해하게 되면요, 그럼 어떤 놀라운 사건이 우리 안에 일어나게 되냐면, 아, 우리에게는 이 원래에 대한 죄성을 끊을 수가 없구나. 그렇기 때문에 죄를 날마다 짓는 이러한 존재이구나. 문제는 이 죄에 대한 문제가 해결이 안 된다는 거죠. 이게 해결이 되지가 않는 거예요. 근데요, 놀라운 사실이 있는데 정말 어마어마한 사실, 당시에 황제가 등극하거나 귀국해서 이러한 소식보다 더 좋은 소식이 없다고 할 때 외쳤던 유앙겔리온이라고 하는 그걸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다른 말로 복음이라고 하거든요.
근데 엄청난 복음이 있는데 그게 뭐냐면 이것들이 누구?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속량되어진다는 거예요. 속량이 어떤 뜻이냐면 대가를 치르고 풀어주는 거. 즉 대신 값을 치르는 걸 얘기하는 거거든요. 이거에 대한 모든 원죄에 대한 이 문제에 대한 죄성을 누가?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부분을 뭐 한다는 거예요? 완전히 해결하는 거예요. 이것들을 믿게 되는 순간, 그래서 이 예수님이 내 인생의 주인이 되는 순간 어떤 놀라운 일이 일어나냐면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자녀가 됩니다. 여러분, 이걸 다른 말로 뭐라고 하냐면 신분의 변화라고 해요. 신분의 변화요. 그래서 뭐가 바뀐 겁니까? 정체성 자체가 달라진 거예요. 어떤 말을 이해하게 되면 우리의 인생이 달라지는 겁니까? 바로 이거요. 나는 죄인입니다. 여러분이 인정하든 안 하든 태어나면서 뭐예요? 죄성을 갖고 태어나요. 그리고 그로 인해서 매번마다 뭐예요? 내일도 죄를 저지를 거고 모레도 죄를 저지를 거고 계속 죄를 지을 거예요. 근데 이 죄에 대한 결과는 어떤 거냐? 해결되지 않은 결과는 어떤 거냐면 바로 단절입니다. 그럼 무엇과의 단절입니까? 네, 맞아요. 하나님과의 단절이에요. 하나님과 단절. 근데 이것이 해결이 안 된다는 거죠. 근데 그 해결을 누가 한 겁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것을 해결하는 겁니다. 그가 죽으심으로 해결한 거예요. 죽으심으로 해결됨으로 인하여서 뭡니까? 하나님과의 단절된 관계가 풀리고 어떤 거예요? 관계가 회복된 거죠. 이걸 뭐예요? 속량했다고 하죠. 다른 말로요. 대신 값을 치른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 예수 그리스도가 내 삶의 주인이다 라는 걸 인정하는 순간 단절된 관계가 회복돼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뭐가 일어난다고요? 신분의 변화가 일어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의 인생이 바뀌는 건요, 딱 한 가지예요. 어떤 거냐? 내가 죄인임을 인정하는 거예요. 죄인임이 인정 안 되잖아요. 그러면 예수님이 필요가 없어요. 그렇지 않습니까? 죄가 없는데 왜 예수님이 필요해요? 예수님이 올 필요가 없잖아요. 예수님이 내 인생에 있을 필요가 없잖아요. 신분의 변화가 일어날 필요도 없죠. 우리의 인생은요, 언제 바뀝니까? 언제 바뀌는 거예요? 내가 죄인임을 인정하는 거예요. 즉 아담과 하와가로 인해서 생긴 그 죄가 누구의 죄다? 나의 죄다. 그래서 나는 오늘도 죄를 지을 수밖에 없는 사람이다 라는 것이 인정돼. 근데 그것이 예수 그리스도만으로 인해서 해결된다. 그래서 내가 오늘 누구의 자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 그 죄가 어떻게? 다 사해지고 없어진 게 아니거든요. 정확하게 말하면 해결이 뭐냐면 이게 죄가 없다고 쳐준다라는 거예요. 이걸 다른 말로 뭐냐면 칭의라고 합니다. 뭐예요? 의롭다고 칭해준다. 너는 여전히 죄인이고 또 내일도 죄를 지을 거고 모레도 죄를 지을 거고 과거에 지은 죄, 알게 지은 죄, 모르게 지은 죄 어마어마하지만 그 모든 것들을 의롭다, 의로운 거다라고 칭해줄게가 칭의예요. 이게 해결입니다. 이것들을 통해서 뭐가 되냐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거예요. 이거를 믿는 순간 뭐 하는 거냐면 구원받는 거예요. 구원은 어떻게 받는 겁니까? 이게 구원받는 거예요. 뭐가 바뀐 겁니까? 정체성이 바뀐 거죠. 신분의 변화가 일어난 거예요. 오늘 여러분은 여러분 스스로가 죄인이라는 것이 인정이 되십니까? 그거에 대해서 기분 나빠하는 사람이 되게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죄인이라고 인정되는 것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선물이고 은혜입니다. 여러분, 구원은요, 믿음으로 받는다고 하잖아요. 근데 그 믿음은 뭘로 생깁니까? 은혜로 생기는 거예요. 구원은 여러분 은혜로 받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은혜로 사는 사람들인 거예요. 여러분의 삶 가운데 이제 도전하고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이 말이 이해가 되면 곧 인생이 바뀔 사람입니다. 나는 죄인입니다. 나는 태어나면서부터 죄성을 갖고 태어났습니다. 그래서 나는 내일도 죄를 지을 거고 모레도 지을 거고, 내가 모르고 지은 죄도 있고 알고 지은 죄도 있고 과거에 지은 죄도 있고 미래에 지을 죄도 있지만 이 모든 죄가 하나님과의 결국 단절임을 고백합니다. 그러나 이 단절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이 해결될 수 있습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속량하셨기 때문에 해결 가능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그 나를 위해 죽으셨음을 내가 오늘 믿어집니다. 그래서 내가 그 사랑 때문에 이제는 예수님을 주인으로 섬기고 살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 결과 저는 오늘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나는 신분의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이제는 예전의 나의 삶이 아니라 변화된 신분으로 내가 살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그것이 인생의 변화인 겁니다. 죄인된 우리를 위해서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며 나아가는 삶 되기를 소망합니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모두는 죄인입니다. 죄성을 가지고 태어났습니다. 오늘도 내일도 죄를 짓고 우리가 알게 지은 죄, 모르고 지은 죄가 너무 많습니다. 삶 속에서 우리는 계속 죄를 짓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죄로 인하여 하나님과 단절된 것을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속량하셔서 대신 값을 치르셔서 이 문제가 해결되었습니다. 그로 인하여 우리는 여전히 죄인이지만 의롭다고 칭함을 받게 되었고, 그렇게 의롭다고 쳐주신 덕에 우리는 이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이제 예수님을 우리 인생의 주인으로 모시며 당신이 나를 위해 죽으신 걸 인정하여 당신만이 나의 주인임을 우리 모두가 고백합니다. 그리하여 하나님의 자녀가 된 우리는 영원한 생명을 얻었고 신분의 변화가 되었음을 고백합니다. 이제 우리의 인생을 완전히 다른 인생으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정체성의 변화와 신분의 변화를 통해 달라진 하나님의 자녀가 된 인생으로 이 세상을 살아가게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 넘어지고 넘어지지만 여전히 우리를 의롭다고 칭해 주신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살아가는 인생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찬양합니다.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여러분, 은혜 많이 받으셨나요? 이 영상을 통해 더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공유하길 원하신다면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가 꼭 필요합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하길 진심으로 소망합니다.